게이밍 모니터 165Hz의 뛰어난 성능을 경험하고 싶다면 삼성전자 오디세이 G5 C34G55T를 주목하세요. 이 곡면형 커브드 모니터는 86.4cm의 넓은 화면과 울트라 WQHD 해상도 3440x1440로 선명하고 몰입감 넘치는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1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와 165Hz의 높은 주사율은 끊김없는 부드러운 화면을 구현하여 경쟁력을 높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블랙 이퀄라이저, input lag 감소, FreeSync 등 게임 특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최적의 gaming 경험을 선사하며 시야각이 넓고 화질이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력 보호 기능과 빠른 배송 서비스까지 갖춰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